네, 안녕하세요. 감정평가사가 되자의 안평가사입니다. 자, 8월에 진입하시는 직장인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공부 시작하셔야 되는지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유의사항 빠르게 전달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공부 방법은요, 정답은 아닙니다. 다만 제가 많은 분들을 보면서 보편적으로 이렇게 공부하시더라 하는 정보 전달 정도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다만 이제 처음에 진입하시는 분들은 감을 잡기가 어렵기 때문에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 보편적인 방식을 채택해서 공부를 해 나가시다가요, 개개인의 상황이나 공부 스타일에 맞게 변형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제가 또 말씀드리는 공부 방법은요, 공부를 잘하시는 분, 공부를 또 유독 못하시는 분 이런 거 없이 좀 평범한 분들, 그리고 관련 과목을 전공하셨거나 다른 시험 준비해 본 적 없다라는 분들을 기준으로 한 계획이니까요. 만약 내 상황이 좀 다르다라고 하시면은 제가 말씀드린 계획에서 적당히 좀 가감하셔서 계획을 세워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8월입니다. 8월이고요. 이제 조금 지나면은 26년이라는 게 올 겁니다. 자, 26년이라는 게 오면은 또 4월에 1차 시험이 있을 거고요. 아마 7월에 2차 시험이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조금 더 가야 됩니다. 직장인분들 조금 더 가서요. 와, 27년이라는 것도 있군요. 자, 27년 7월에 있을 2차 시험까지 조금 바라보셔야 됩니다. 자, 기본적으로 지금 진입하시는 분들은요, 내년 4월에 있을 1차 시험을 합격하는 것도 굉장히 빡빡합니다. 물론 이제 직장인 분들이시지만 5개월 만에 합격하신 분도 있고 뭐 6개월 만에 합격하신 분도 있고 그렇긴 한데요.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요, 저희 4월에 1차 시험 합격하는 거 지금 빡빡합니다. 아, 왜요? 자, 우리 전업으로는요, 보통 1차 시험 붙는데 5개월 정도 걸린다고 봅니다. 심지어 이제 이건 랜드잇이니까 5개월을 잡는 거예요. 다른 학원 다니시는 분들은 보통 6개월 정도 걸린다라고 얘기를 하는 정도거든요. 그래서 5개월 정도 걸린다라고 보는데 우리 직장인분들은요, 어때요? 이 전업분들에 비해서 공부 시간이 절반밖에 안 됩니다. 솔직히 말하면 절반 조금 안 되기도 하는데 뭐 어쨌든 절반밖에 안 되기 때문에 공부량은 당연히 2배 정도로 늘어나야 되겠죠. 그리고 사실 이게 공부량이 그냥 리니어하게 2배로 늘어나지 않습니다. 공부를 압축해서 몰아서 못하면요, 조금씩 더 시간을 잡아먹어요. 그래서 사실은 이렇게 10개월 잡은 것도 뭐 아주 아주 많이 잡은 건 아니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우리 생각해보면요, 지금 8월부터 내년 시험 보는 4월까지 몇 개월 남았습니까? 8개월 남아 있습니다. 즉 직장인분들이 일반적으로 합격하는데 필요한 시간보다도 지금 적게 남았어요. 이 말은 뭐예요? 1차만 합격하는 것만 해도 지금 간당간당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뭐 내년, 내후년 2차 뭐 이런 거를 지금 고민하실 필요는 없어요. 왜? 아, 일단 1차를 붙지도 못할 것 같아 지금. <laughs> 그렇기 때문에 2차를 걱정해서 어쩌고 저쩌고 하기에는, 물론 이제 개략적인 가이드라인은 잡아 놓으시는 건 좋은데요, 지금은 1차에 많이 집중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결론은 뭐냐? 지금부터 1차만 열심히 해주셔야 된다라는 게 첫 번째 결론입니다. 자, 일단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저도 이제 뭐 말은 이렇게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뭐 2차에 대한 각을 안 볼 순 없잖아요. 그래서 조금 얘기를 해드리면은 사실은 이제 요때 1차 시험에 붙는다 해도 내년 2차는 사실 안 됩니다. 강의도 다 못 들어요. 이 3개월 동안. 자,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2차 시험을 준비해야 되는데, 자, 요것도 이제 사실은 쉽지는 않죠. 근데 원래 직장인 합격생 비율 자체가 굉장히 낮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붙으실 분들은 이제 이 정도 기간에도 붙을 수는 있다. 너무 좀 무책임하게 말하는 것 같긴 한데, 일단 뭐 붙으시는 분들은 이 기간에 붙기는 하더라. 물론 이제 그 비율이 뭐 몇 분 안 됩니다. 매년 몇 분 안 되긴 하지만 붙기는 하니까 일단은 2차는 그때 가서 생각하자. 이렇게 좀 막연하게라도 이 정도로 생각해 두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조금 뭐 가볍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요. 사실은 지금 스타트 끊으시는 분들 중에 내년 4월까지 완주하시는 분들 자체가 거의 없어요. 무슨 얘기냐면은 직장인 분들은요, 이 1차 시험이 어려워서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1차 시험은 생각보다 우리가 4시간씩 매일 꾸준히 공부하면은 1차 시험 붙을 수는 있거든요. 근데 대부분의 직장인 분들이 매일 4시간씩을 못해서 떨어집니다. 즉 대부분의 분들이 내 공부 시간 확보를 못해서 4월에 합격하시는 분도 거의 없어요. 제가 보기에는 직장인 수험생들 분들 중에 5%만 1차에 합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막 너무 너무 지금 2차 고민해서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것도 제가 보기에는 굳이 좀 그럴 필요는 없다. 그리고 내가 이제 붙는 직장인이 된다라고 쳐도요, 공부를 하시다 보면 감이 옵니다. 요거 그냥 할만한데? 혹은 아, 이거 안 되겠다, 뭐 퇴사를 하거나 휴직을 해야 되겠다 라거나 이런 식으로 뭔가 공부하시는 동안 마음이 어느 쪽으로 이렇게 조금씩 정리가 돼 가실 겁니다. 그럼 그 마음이 가는 대로 따라서 여러분들이 추후에 2차 공부 계획을 세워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지금은 뭐 2차는 너무 신경 쓰지 말고 1차에 한번 집중해보자. 이렇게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1차를 공부해야 되는데 1차 공부는 어떻게 해야 되냐? 간단하게 가이드라인 정도 한번 잡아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8, 9, 10, 11, 12, 1, 2, 3. 자, 3까지만 그리겠습니다. 어차피 시험이 4월 초니까요. 4월 달은 없다고 보고 3월까지만 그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지금부터 시작하셔서요. 개략적인 가이드라인 이렇습니다. 자, 2개월 동안 회계 한 바퀴 돌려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또 2개월 동안 회계를 계속 반복해 주시면서 경제도 추가 1회독을 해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2개월 동안 회경민까지 이제 민법까지 추가해서 회경은 앞에서 배운 거를 계속 끊임없이 복습해 주시는 겁니다. 회경민까지 해주시고요. 1개월 동안 이제 감 하시고 3개월 마지막에 학, 요 정도 개략적으로 이렇게 나눠봤습니다. 요 정도 가이드라인 잡고 공부를 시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만 이제 가이드라인을 잡아드리냐면요, 사실 1차는 이제 강사님들이 수업을 진행하시면서 뭐 요거는 이제 중요한 단원, 요거는 이제 좀 중요하지 않은 단원 이런 것도 다 얘기를 해주시고요. 매일 그날 할 거 어떻게 정리해야 되는지도 얘기를 해주시고요. 숙제 어떻게 할지, 문제 몇 번 어떻게 풀어야 될지를 다 얘기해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사실 1차는요, 강의를 딱 스타트하기만 하시면은 그냥 매일매일 오늘 강의 듣고 정리하고 숙제하고 문제 풀고 하다 보면은 하루하루 금방 잘 갑니다. 그래서 1차는 이제 중요한 거는 스타트를 일단 빨리 끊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좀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궁극적으로는요, 각 과목 3 내지 5회독 요렇게 공부하면 된다 라고 생각하시고 공부를 시작해 주시면 됩니다. 자, 요때 이제 조금 여러분들이 쉽게 빠지는 함정 요런 걸 좀 얘기를 해드리면요, 공부를 하면서 느끼시는데 회경이랑 민감학은요 조금 성향이 조금 다릅니다. 뭐냐면요, 이 민감학 같은 경우는 우리가 그냥 흔히 생각하는 그런 객관식 문제예요. 내가 오늘 강의를 들었고 내가 그거를 뭐 들은 기억이 있으면은 이렇게 탁 골라내서 문제를 풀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강의만 듣고 내가 책만 여러 번 읽어봐도 회독이라는 게 성립을 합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뭐 그렇게 접근하시는 건 이제 문제가 없는데요. 요게 이제 방금 말씀드린 게 전형적인 객관식 공부 방법이잖아요. 근데 요 회경을 하실 때도 요렇게 전형적으로 공부하면 되겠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십니다. 자, 회경은요 조금 성향이 다릅니다. 회경은요, 내가 이렇게 보기를 보고 이거 맞았네 틀렸네 하고 골라내는 게 아닙니다. 회경은 내가 문제를 직접 풀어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배운 공식을 써서 그거를 문제에 직접 적용해서 답을 도출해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뭐 내가 들었던 잔상이나 이런 걸로 골라낼 수 없어요. 그래서 회경은 꼭 여러분이 직접 풀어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얘기 왜 드리냐면은 직장인분들 마음 급하잖아요. 그래서 막 강의 듣고 진도 빼면서 내가 공부 잘하고 있다 하거나 뭔가 마음의 위로 혹은 이제 그 기분 좋음을 느끼려고 하는 분들이 많이 발생합니다. 조급하니까. 그러면은 이미 거기서부터 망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꼭 직접 풀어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요렇게도 한번 설명드릴게요. 감학 같은 경우는요, 조금 더 이 생암기의 성향이 강합니다. 자, 그거에 비해서 이제 회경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이해의 영역이 더 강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회계는 이제 계산이니까 좀 뺄게요. 계산이니까 빼고 경제를 푸시거나 이제 민법을 푸실 때 우리 기출문제를 푸시잖아요. 그때 경제랑 민법 같은 경우는요, 내가 기출문제를 풀기만 하면 끝이 아니에요. 내가 각각의 지문들이 왜 맞았고 왜 틀렸는지를 내 스스로 설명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해한 걸 바탕으로 정답을 골라낼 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 3번 이게 답이었지? 이게 답이었어. 이런 식으로 기출문제를 회독하시잖아요. 그러면은 실제 시험장 가서 이상하게 점수가 되게 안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반드시 얘네들은 조금 이해를 바탕으로 각각의 지문들을 내가 설명할 수 있도록 공부를 해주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이 정도로 유의사항 좀 말씀드리고요. 또 여러분들 이제 자주 질문하시는 거 있죠? 평가사님, 저 직장인이라서 시간이 없어서 조금 필요 없는 커리큘럼 좀 빼고 공부하고 싶습니다. 자, 혹시 버려도 되는 과목 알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그거는 되게 traditional한 예전에 이제 고시학원 스타일의 강의를 들으실 때는 이제 그렇게 물어보시는 게 도움이 되는데요. 자, 저희 지금 랜드잇 같은 경우는요, 저희가 알잖아요. 1차는 2차와 연관성이 낮기 때문에 절대 깊게 공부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오히려 합격과 멀어지는 공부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희 랜드잇은요, 1차를 과감하게 컴팩트하게 공부하실 수 있도록 이미 많은 커리큘럼을 압축시켜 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본 강의를 들으시더라도 기본 강의에서 이미 자, 기출 10개년치 풉시다. 기출 10개년치 풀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이게 기본 강의예요. 제가 경제를 이해시켜 드리겠습니다. 이런 강의 아닙니다. 이 경제 10개년 기출문제 여러분들이 풀 수 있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하는 강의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랜드잇 강의는 이제 기본 커리큘럼 잘 짜여져 있기 때문에, 컴팩트하게 짜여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너무 고민 없이 이제 바로 빠르게 스타트를 끊으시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다만 이제 요것만 조금 말씀드릴게요. 자, 회계 같은 경우는 죄송하지만 이제 뭐 거를 타선 없습니다. 회계는 기본적으로 양이 조금 많아요. 그래서 스텝 0부터 이제 스텝 4, 5 마무리 특강까지 잘 챙겨주시고요. 자, 대신 이제 경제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스텝 1 요거부터 듣기 시작하면은 일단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민감학 같은 경우는 과목에 따라서 스텝 0 과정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요거는 가볍게 들으시거나 건너뛰셔도 무방합니다. 자, 왜 그러냐? 네, 스텝 0는 스텝 1을 듣기에 스텝 1이 저희가 말씀드렸죠. 저희는 기본 강의부터 10개년 기출문제를 풀 수 있을 만큼만 가르쳐 드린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종종 조금 더 이론적인 내용 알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과정이기 때문에 민감학에서 스텝 0 같은 경우는 선택적으로 좀 건너뛰셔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작하시면서 여러분들 강의를 듣기 시작하시면요, 강사님들이 다 가이드를 해주시기 때문에 별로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 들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오늘은 사실 이제 막 구체적인 공부 방법보다는 이제 조금 여러분들 유의점 위주로 설명을 드렸는데요. 자, 오늘은 제가 요거를 좀 오랜만에 안내를 좀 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희 랜드잇 감정평가사가 되자 채널 전년도 조금 쭉쭉쭉 넘어가셔서요, 예전 영상을 보시게 되면은, 자, 요쯤에서 이제 조금 더 쭉쭉쭉 넘어가면은 전년도에 이제 1차 합격하신 분들이 세부적으로 공부 어떻게 하셨는지 scheduling을 해주신 영상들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건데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출근 전에 인강 들으시면서 직장인인데도 불구하고 3개월 만에 합격하신 분 이 분의 이제 공부 커리큘럼 어떤 식으로 공부하셨는지 제가 되게 자세하게 이제 적어놨고요. 그리고 이제 직장인 분이시지만 이제 이분 같은 경우는 공인중개사를 따신 분이세요. 그래서 이제 조금은 어떻게 보면은 이제 좀 유리한 메리트가 있으신 분인데 요 분도 5개월 만에 합격하셨습니다. 그래서 요 분이 이제 어떻게 공부를 하셨는지 이런 거를 보시면은 오히려 좀 더 구체적으로 가닥을 잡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뭐 이제 그 이후에도 저희 뭐 직장인 분이시지만 이제 5개월 만에 합격하신 분 이렇게 구체적인 커리큘럼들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나랑 좀 비슷한 상황에 있으신 분들의 커리큘럼 한번 참고해서 계획 세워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뭔가 좀 쉽게 가려는 듯하게 보였을지 모르겠지만 이 인터뷰 정말 좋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오랜만에 리마인드 해드리는 느낌으로 이렇게 안내드렸습니다. 참고로 조금 조심하셔야 될 거는 이제 이분들은 짧게 하셨지만 이렇게 하는 건 사실 되게 어렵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진짜 특별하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이분들의 계획에 2개월, 3개월 정도는 좀 플러스 하셔서 버퍼를 두고 공부를 하시면은 이분들의 구체적인 방법 그대로 잘 따라서 여러분들 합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꼭 조금 귀찮으시더라도요, 이 찾아오셔서 한번 꼭 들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8월에 진입하시는 이제 직장인분들을 위한 영상 오늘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직장인분들 모두 힘내세요. 화이팅입니다.